함께 가는 스마트 대한민국 KTV 소통코리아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 순서는 소통업, 스마트업입니다.
네, 이제 곧 가정의 달 5월입니다. 이맘때쯤이면은 가족 행사가 워낙 많아서 가족과 함께 하는 시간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예, 하지만 일이 많아지고 분주하다 보면 오히려 내 가족을 돌볼 시간이 없어서 자칫 소홀해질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가족만이 이렇게 함께 보내는 시간도 가져보고 또 그 가운데 가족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소통업 스마트업 시간에는 여성과 가족에 관한 많은 정책을 펼치고 있는 여성가족부의 SNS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뉴미디어 시대의 소통 창구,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를 통해 국민과의 소통을 실현한다. 소통 메신저 김윤주와 함께하는 소통업, 스마트업. 언제나 든든한 힘이 되어주는 가족과 함께하는 캠핑 체험, 여성가족부의 따뜻한 SNS 현장을 찾아가 본다. 경기도 여주군의 한 캠핑장. 각자의 숙소를 정리하느라 여념이 없는 사람들. 이들은 오늘 여성가족부 블로그 통신원 워크샵에 온 통신원 가족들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래, 안녕하세요.
우리는 여성가족부 블로그 통신원입니다.
여기는 여성가족부 블로그 통신원들의 워크샵 현장입니다. 역시 여성가족부이니만큼 온 가족들이 함께하는 캠핑 현장을 준비해놨는데요. 1박 2일에 걸쳐 펼쳐질 이들의 즐겁고 흥미진진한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아직은 쌀쌀한 날씨라 만반의 준비를 하고 여행 온 가족들. 이들은 야외에서 보낼 1박 2일 체험에 벌써 한껏 들떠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족분들 함께 오셨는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1기 통신원 진소연이고요. 4살 난 우리 애기 하나하고 애기 아빠하고 세 가족이 함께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성가족부 통신원은 어떻게 하게 되셨나요?
제가 처음에 지원을 했을 때는 그때 신혼이었거든요. 그래서 직장 여성으로서의 그런 비애도 있었고, 그리고 결혼 전과 결혼 후 직장에서 받는 그런 불합리한 그런 부분도 있어서 그런 쓴소리를 대신 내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어느덧 결혼, 임신, 출산, 육아까지 여성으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경험하게 되면서 지금 가족이 모두 함께 참여하고 있어서 너무 즐겁습니다.
지난 1월 여성가족부에서는 국내외 정책을 소개하고 각종 행사를 취재할 블로그 통신원을 선발했다.
오늘 이 시간은 그들이 함께 모여 교육을 받는 자리다.
오늘 행사는 어떻게 마련하신 건가요?
네, 블로그 통신원들은 분기별로 편집회의를 좀 실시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상반기에는 블로그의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게끔 강의를 통해서 워크숍으로 마련해 보았습니다.
워크샵에 통신원 분들만 데리고 할 수 있었을 텐데 가족 모임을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희 통신원들은 청소년뿐만 아니라 60대 이상 되시는 어르신들도 참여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같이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자 이번 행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여성과 가족, 청소년 정책에 관심이 많고 SNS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국내외에 거주하는 고등학교 2학년 이상의 남녀. 이것이 바로 여성가족부의 블로그 통신원의 지원 자격이다. 그러다 보니 어디를 가든 SNS를 통한 친구들과의 소통은 기본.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세요?
자랑하려고 페이스북에 올렸거든요.
SNS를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고 계신가요?
제가 제주도에 있다가 서울로 학교 때문에 올라왔거든요. 그 친구들과 페이스북을 통해서 서로 소통도 하고 사진도 공유하고요. 정부 정책을 페이스북으로 실시간으로 쉽게 받아볼 수 있어서 그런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성가족부 통신원은 어떤 이유로 하게 되셨나요?
제가 여중, 여고, 여대 출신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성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 뭔가 일을 하고 싶었고 그래서 여성가족부 블로그 기자단에 지원하게 되었고.
앞으로 여성가족부의 소식을 발로 뛰며 취재하게 될 블로그 통신원들. 가족과 함께한 소소한 일상에서부터 여성을 위한 정책 전반까지 많은 것을 취재하게 될 것이다. 캠핑장 가까이 자리한 도예 체험장. 각자 바쁜 생활 때문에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기 어려운 요즘, 재미있고 신기한 체험에 아이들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었다.
이렇게 도자기 체험 행사에 참여하니까 어떠세요?
너무 재밌어요. 생전 한 번도 안 해보던 거 처음 해보니까 그림도 그려보고 완전히 초등학교 시절로 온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어떤 분들이랑 함께 오셨나요?
저는 저희 딸하고 통신원이거든요. 같은 딸하고 저희 친정엄마 모시고 그러고 왔어요. 셋이. 그러니까 3대, 모녀 3대가 왔습니다. <laughs> 여성가족부에 딱 어울리지 않아요?
블로그 통신원들이 가족들과 즐거운 한때를 보내는 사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이들이 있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블로그 통신원 편집회의 하려고 지금 자료 나눠주고 있습니다.
오늘 워크샵의 진짜 이유, 바로 블로그 통신원을 위한 특별 강연 시간인데 1년 활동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이번 강연에 통신원들의 눈빛은 더욱 빛나고 그들에게 힘을 받아 강연자는 더욱 열띤 강연을 펼친다.
강연하러 오셨는데요. 오늘 강연 주제가 어떤 건가요?
정부 3.0 시대가 도래를 했다고 말을 합니다. 여기 계신 통신원들이 정책의 소비자에서 이제는 정책을 홍보하는 생산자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프로슈머의 역할을 제대로 잘 하시기 위한 어떤 기술적인 측면들을 강의해 드렸고요. 기본적인 그 통신원으로서의 자세를 좀 강의를 했습니다. 요즘 SNS 트렌드라든가 블로그 글쓰기라든가 정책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기법들을 같이 고민하고 전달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들이 취재하는 내용은 주로 사람과 가족의 이야기다 보니 블로그 통신원을 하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많이 달라졌다고 하는 이들.
통신원 하면서 달라진 점이 있나요?
작년에 남편이랑 같이 6기 통신원으로 활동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 부부 통신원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서로 대화가 많이 생겨가지고 관계가 더욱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본인이 취재한 게시물이 있나요?
지난주에 층간소음 문제에 대해서 제가 블로그에 게재를 해가지고 올렸는데 아이가 5살이다 보니까 밑에 집에 많은 항의가 들어왔었거든요. 너무 윗집이라고 참기만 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 <laughs> 해서 너무 속상한 마음에 윗집의 관점으로 해서 써서 올렸어요.
120여 명으로 이루어진 블로그 통신원들은 사회적 이슈뿐만이 아니라 삶의 사소한 문제들까지 기사로 다루어 많은 이들의 관심과 호응을 얻고 있다. 진지한 표정과 자세로 강연을 듣는 블로그 통신원들. 여성가족부의 정책이 이들의 손을 거쳐 우리에게 전달되는 만큼 앞으로 이들의 활약이 기대된다.
네, 여성가족부 SNS는 블로그를 중심으로 해서 트위터, 미투데이, 그리고 페이스북, 그리고 요즘 UCC를 기반으로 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통신원들은 블로그에 자신들이 겪은 일상의 이야기들이나 여성가족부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콘텐츠로 작성을 해서 직접 게재를 하고 있고요. 2013년도에는 특히나 그 UCC와 인포그래픽을 활용한 정책들을 좀 세계화시키는 그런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바쁘게 돌아가는 숨가쁜 일터에서 쳇바퀴 돌듯 돌아가는 무료한 일상에서도 가족은 함께 있기만 해도 행복한 존재다. 사람들의 소소한 이야기가 오가고 여성과 가족을 위한 정책이 전해지는 여성가족부 SNS. 가족같이 따뜻한 정이 느껴진다.